다들 안녕하세요. 주말인데 가상화폐는 계속 하락하고 있네요. 이 가상화폐를 지금 하락하고 있는 가상화폐를 이 폭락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. 주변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지인분들이 가상화폐를 하고 있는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분들의 핸드폰을 몰래 뺏어 가지고요, 다 올 매도 하시면은 폭등할 겁니다. 여러분들 이 방법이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뭐 몰래 하셔야 되고 살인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제 말이 사실이 맞습니다. 이거는 진짜 제 말이 맞는 말이고 정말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겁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가상화폐를 하고 있는 많은 가상화폐 투자자들 지인분들의 핸드폰을 뺏어서 올 매도를 하십시오. 그리고 유튜브 방송하는 스펑키, 리플코인닷컴, 그리고 구봉님 계시죠. 그 세 분 혹시 지인분 계시면은 핸드폰을 뺏어서 업비트나 빗썸 들어가신 다음에 올 매도를 하십시오. 그러면은 작년 2018년도에 12월 2018년 1월달 2017년 12월달에 올라갔던 것보다 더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지금 카메라를 킬 수는 없는 곳입니다. 여기는 군대 아니기 때문에 스티커를 부착하고 있는데, 좋아요, 구독, 이 방송을요 널리 알려야 됩니다. 이 전 세계에 뻗어나갈 수 있게, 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볼 수 있게끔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지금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살 길은 지인분들의 가상화폐 스마트폰을 들어가서 몰래 잠깐 빌리면 되는 거예요. 스마트폰 좀, 전화기 좀 잠깐 빌릴게. 그리고 거래소 어플에 들어가신 후에 올 매도를 하시면 바로 떡상 분위기를 칠 겁니다.
잘들 아셨죠? 좋아요 안 누르시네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를 눌러야 전 세계로 유튜브 방송이 뻗어나갑니다. 그리고 번역까지 돼서 나갈 겁니다. 이 외국, 미국, 아메리카, 일본, 아랍, 전 세계, 인도, 동남아시아까지 다들 이 방송을요 널리 알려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셔야 방송이 전 세계인들한테 전달이 됩니다. 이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들 감사합니다.